높은 수익을 내고 있는 매물이고 임차인들도 선호하는 위치입니다. 엘리베이터까지 있는 다재다능한 매물이고 건물도 멀쩡한데 땅값으로 인수 가능한 매물이다 보니 금방 매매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수익형 부동산 전문 친절한 이소장입니다. 오늘 소개 매물은 엘리베이터가 있는 대형 원룸인데 대지평당 1100만원대 매물입니다. 지금 매도인은 대출과 보증금의 지렛대 효과로 높은 수익을 내고 있는 매물이고 이런 매물이 10년 전 매입금액보다 싸게 매도를 합니다. 처음 호가보다도 4억 5천만원 인하된 매물이고 요즘 많이 좋아진 평리동 신평리 시장 앞에 매물이라 임차인들도 선호하는 위치입니다. 평당금액 저렴하고 수익도 좋고 주차 편리하고 엘리베이터까지 있는 다재다능한 매물이고 금방 계약되지 않을까 싶은 매물이니 재밌는 시간이 될 것 같네요. 매물의 위치가 신평리 시장이다 보니 평리 푸르지오, 이편한 세상 두류역 대단지도 많고 엄청 많은 대단지 아파트들이 인근에 들어온 관계로 유동인구 상당히 많습니다. 마트, 편의점, 음식점, 병원 등 기본 인프라가 당연히 따라서 많습니다. 상권도 잘 갖추은 지역이죠. 대구 서구에서는 좋은 위치라 할 만합니다. 앞에 보이는 매물이 오늘 소개드릴 매물입니다. 대지가 넓다 보니 건물이 실제보다 웅장합니다. 세로로 긴 세장형 토지지만 건물 앞으로 8m, 뒤로 4m 양면으로 도로가 접해 있어 차량 이동도 편리하고 주차도 많이 편리합니다. 전면 대리석으로 되어 있으며 건물이 15년 준공이지만 관리 상태가 상당히 깨끗한 신축구로 보입니다. 2015년 11월 준공이며 대지평수 119.2평, 연면적 199.5평, 연면적 가득 채운 매물입니다. 건물 남편으로 8m 도로 접하고 있고 사람이 많은 지역이라 주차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네요. 건물 서쪽 동쪽으로 도로를 접하지 않은 부분은 드라이비트 측면 마감을 하였습니다. 주차는 대장상 12대로 되어 있고 실내기 천정 매립이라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네요. 건물 뒤편으로도 도로를 접하고 있어 양면도로 접하다 보니 차량 드나드실 때 편리할 것 같습니다. 건물 내부로 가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으며 CCTV도 있네요. 엘리베이터는 8인승 티센크루 제품입니다. 건물 내부 상당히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2층과 3층 가구 구성 동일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원룸 5가구와 3룸 2가구, 층별로 7가구씩 2층 3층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공실이 없습니다. 내부 열어드릴 수는 없지만 3룸 공실 나왔을 때 본 적이 있는데 사이즈 넉넉하고 인테리어 깔끔합니다. 4층은 주인세대 한 가구와 포룸 2가구로 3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옥상 가는 길 벤트하우스도 상당히 넓어 보이고 짐 같은 거 놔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옥상입니다. 방수 완료되어 있으며 당분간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올라오니 인근에 아파트들이 많이 보입니다. 건물 계단실 위에 중계기도 설치되어 있고 월세와 별개로 부가 수입도 나오고 있습니다. 8m 도로 접한 부분이 주인세대 거실은 정남향으로 있네요. 오늘 매물 2015년 11월 준공의 대지평수 119.2평입니다. 연면적 199.5평, 총 17가구로 원룸 10가구, 3룸 4가구, 포룸 2가구, 주인세대로 다양한 가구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도로는 남 8m, 북 4m를 접하고 있고 대장상 주차는 12대입니다. 매매금액 13억 5천만원입니다. 최초호가 18억에서 4.5억 내려간 급매물입니다. 현 대출 9억 5천 쓰고 계시고 보증금은 2억 2,100만원입니다. 인수금액 1억 7천에 총월세 694만원이나 나오는 매물입니다. 양면 도로 물고 대지평당 1,100만원대 엘리베이터는 있는 매물입니다. 건물도 멀쩡한데 땅값으로 인수 가능한 매물이다 보니 금방 매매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궁금한 점 문의 주시고 시청 감사드립니다.